클레이로 신비한 해양생물 만들기 네 번째 시간, 오늘은 눈콩게를 만들어 볼 거예요. 눈콩게 몸통은 정말 콩처럼 생겼는데요. 보통 게는 납작한 형태인데 재밌게 생긴 친구죠. 콩처럼 생겼다고 하길래 몸통을 완두콩처럼 연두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재료를 살펴볼까요? 먼저 몸통색부터 만들어줍니다. 노란색에 초록색을 섞어서 완두콩처럼 연두색을 만들어 줄게요. 색이 완전히 섞일 때까지 꼼꼼하게 반죽해 줍니다. 클레이를 양 손바닥에 놓고 동글동글 콩처럼 원형을 만들어 줄게요. 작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아크릴판을 조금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진 몸통을 아크릴판 위에 이렇게 올려줄게요. 살짝만 눌러서 아크릴판에 조금 붙여줄게요. 눈콩게의 입 모양 먼저 도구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요 사이를 클레이로 채워줄 텐데요. 클레이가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을 미리 만들어 둡니다. 몸통색과 같은 클레이를 좌우에 한 개씩 조금 작게, 조금 더 작게, 가장 작게 다리를 만들어 줄게요. 자, 한쪽 끝을 이렇게 굴려서 양쪽에 하나, 둘. 원래 게 다리는 열 개잖아요. 그런데 조금 귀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다리를 여덟 개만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반투명한 클레이를 활용해서 만들어 볼 예정이거든요. 이 클레이는 마르면 색이 반투명하게 변하더라고요. 이 클레이는 되게 빨리 굳더라고요. 속도를 조금 빨리 해볼게요. 손바닥 위에 놓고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두 개, 한쪽 끝만 이렇게 뾰족하게. 그리고 먼저 만들어둔 다리와 붙일 때는 가위로 잘라주시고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다리들도 만들어 줄게요. 눈콩게에 눈 자루를 만들어 줄게요. 눈은 흰색과 검정색 클레이를 이용해 주겠습니다. 자, 한쪽 눈은 검은색 깨 모양으로, 다른 쪽 눈은 윙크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너무 작아서 붙이기 쉽지 않을 때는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이제 집게발이 남았죠? 자, 한쪽 끝을 이렇게 굴려주시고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아주 살짝만 눌러줄게요. 손톱 가위로 가운데를 잘라주셔도 되고 이런 도구로 이렇게 집게를 나누어 줍니다. 한쪽 발은 땅 쪽으로, 반대쪽 발은 입 쪽으로 붙여주겠습니다. 눈콩게는 갯벌에서 모래 속 유기물을 걸러먹기 때문에 갯벌을 정화하는 청소부로 불리기도 한답니다. 무언가 먹는 모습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주황색 클레이와 검정 클레이를 섞어서 만들어 볼게요. 이 집게발 사이에 들어갈 정도의 크기로 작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글동글 만들어 주시고 집게발 사이에 쏙 넣습니다. 반나절 정도가 지나면 이 반투명 클레이가 더 투명해지기 때문에 그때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조금 더 투명해졌죠? 눈콩게는 개체수가 많지 않아 해양수산부에선 해양보호생물로 관리하고 있다고 해요. 모래를 걸러먹은 후에 동그란 모양의 작은 경단을 쌓아두는 귀여운 눈콩게. 이런 모양이 갯벌에서 발견된다면 각별히 주의해주세요. 안녕!